안녕하세요, 헤이맨입니다. 오늘 제가 경매장에 와서 쭉 이렇게 둘러보다가 제 눈에 딱 들어온 게 하나 있었어요. 요즘 캠핑 붐이 장난이 아니잖아요. 물론 우리 그 꼬맹이들이 이제는 중학생이 돼서 아빠가 캠핑 가자 그러면 싫어요 라고 거의 나오기 일보 직전까지 간 상황이라서, 아, 지금은 캠핑카를 사야 되나? 나만 좋아하는 거 아닌가? 애들이 중학교 이전이다, 아니면 중학교 한 이, 삼, 이, 삼 학년 이전이다 라고 하면 캠핑 가자라고 하면 아마 잘 따라다닐 거예요. 정말 특이한 게 하나 있더라고요. 이천십구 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육천 킬로미터예요. 운행을 한 건가요? 안 한 건가요? 어, 경매 시작가는 삼천구백만 원 정도 돼요. 오늘 이게 낙찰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우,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가지고 옆에 있는 이런 그랜드 스타렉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승합차? 이런 느낌이 조금 많이 나는데, 여기도 그렇고요. 어, 여기 옆에 있는 것도 약간 승합차? 이런 느낌이 많이 나는데, 얘는 왠지 디자인이 아, 캠핑카라는 느낌이 좀 나기도 하고, 이 사이드 스텝이 달려있는 거와 사이드 스텝이 달려있지 않는 차량을 지금 before after를 비교를 해보면, 없는 거는 이제 승합차 느낌, 있으면은 왠지 그 밴, 어? 연예인들이 타는 밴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나죠. 당당하게 이제 리무진이라고 써 있고요. 리무진이 어떨까라는 걸 한번, 오우, 어, 문이 또 자동이에요. 어, 보통 일반적인 그랜드 스타렉스는 문을 이렇게 해서 열심히 이렇게 뒤로 한참을 열어줘야 열리는데, 얘는 그냥 카니발처럼 살짝만 손을 바로 문이 열릴 정도로 인공지능이 있나? 일반적으로 그랜드 스타렉스를 사셔서 캠핑업체나 개조업체에 가서 개조를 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런 거보다는 어, 현대와 제휴를 맺은 업체들이 지금처럼 제품을 만들어서 전부 다 작업을 해줍니다. 뒤에도 전동 시트가 이렇게 있을 정도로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특별한 건 뭐냐면 요 팔바지가 위아래로 이렇게 어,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그리고 이렇게 고정됐다가 하고요. 온열 시트나 통풍 시트가 기본적으로 돼 있어요. 딱 어떤 느낌이 드냐면 비행기 그 일 등석? 어, 이런 느낌이 들어요. 실내 자체가 굉장히, 아, 근데 얘는 크림색이라서 이 크림색은 잘못하면 엄청 지저분해지거든요. 특히 이 바닥이, 요거는 관리를 조금 하셔야 되는데, 어, 뒷좌석도 그렇고 이렇게 누워서 갈 수도 있고요. 어, 이렇게 옆에 앉아서 갈 수도 있, 있고요. 어, 여섯 명 정도가 그냥 편안하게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돼 있어요. 맨 뒤에도 저렇게 어, 커튼이 돼 있고요. 양쪽 옆에도 커튼이 돼 있기 때문에 차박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차박이랑은 약간 거리가 멀어 보여요. 딱 그냥 네 명 정도가 편하게 여행을 하거나 완전히 뒤로 눕혀서 발을 뻗고 실내에서 잠깐 잠을 자거나 자기가 여러 가지 업무를 좀 보거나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이동식 업무용차? 이런 느낌이 좀 더 많이 드네요. 어, 이렇게까지 누워집니다. 여기는 이제 엘시디 패널이 있어서 운행을 하면서 영화를 보거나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썬루프는 이거는 이제 그랜드 스타렉스에 원래 들어가 있던 듀얼 썬루프가 있어서 개방을 하면 확실하게 이제 개방감이 좋을 것 같고요. 전면은 야, 요즘 나오는 차량들이 그냥 차라기보다는 인테리어들이 워낙 잘 나와요. 음, 한 오 년 전에 나온 일반 승용차 정도? 그 정도의 인테리어보다 더 좋은 인테리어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운전석 시트면 시트, 뭐 center fascia면 center fascia, 어, 다양하게 굉장히 잘 돼 있는 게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이 정도면 정말 괜찮죠. 이 정도 디자인이면 어, 가족을 위해서 한 번 정도 본인이 희생을 하고 어, 구입해서 한번 타고 다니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실제 차량이 리무진이라고 해서 뭐 딱히 뭐 별건 없어요. 일반 그랜드 스타렉스랑 비교하면 어, 큰 차이는 없습니다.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이게 리무진인가? 뒷모습을 보게 되더라도 뭐 리무진이야 아니야 라고 했을 때 리무진인가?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또 리무진 글씨를, 글씨를 보지 않게 되면 리무진인지 아닌지 사륜이기 때문에 웬만한 이제 캠핑장이나 이런 데서 어디 바퀴가 빠지거나 이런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되죠. 뒤쪽 트렁크를 열어보면 뭐 이 차가 전동 트렁크는 아니에요. 아, 뒷부분도 지금처럼 이제 굉장히 잘 돼 있고요. 아, 뒤쪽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아, 굉장히 넓은 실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니발 사는 것보다는 제가 보기엔 그랜드스타렉스 육 인승을 사서 지금처럼 편안하게 그냥 끌고 다니시는 것도 괜찮아요. 괜히 구 인승이나 뭐 삼 밴이나 육 밴을 사서 어, 캠핑 업체에 가서 의자를 개조하고 막 하는데 어, 그 의자들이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렇게 원, 원 오리지널로 나오는 의자보다는 아, 이게 저는 좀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해요. 걔네들은 약간 오버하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요것도 이제 전동으로 전부 다 끝까지 눕혀지고요. 그랜드스타렉스 리무진은 실내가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거 보시고요. 혹시라도 이런 차량이 필요하면 어, 요 영상 참고해서 한번 구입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운전석에 딱 들어서서 딱 봤을 때 보이는 이 버튼, 이거는 이제 조수석 쪽만 아, 저렇게 자동으로 열리고요. 운전석 쪽은 그냥 니네들이 알아서 열어라 라고 해서 지금처럼 이제 닫히면 이렇게 닫히고요. 솔직히 그랜드 스타렉스 리무진 정도 되면 이제 스마트키 정도는 해줘도 되는데 현대가 조금 더 이제 정신을 차려서 스마트키를 해주는 날까지 이제 현대를 자꾸 괴롭혀야 될 것 같아요. 전반적인 그 옵션이나 이런 것들은 가장 기본적인 옵션 정도 들어가 있고요. 사륜 장치고, 사륜을 변환하는 게 사륜을 변환하는 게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사륜 변환 장치가 여기 있습니다. 요걸로 이제 사륜 로우 하이를 변환을 하게끔 돼 있고요. 디자인은 그냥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이뻐요. 나름대로 그렇게 막 기교를 부리거나 뭔가를 부린 건 아니고요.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진다. 아, 괜찮다. 아, 이런 느낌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뒤는 지금처럼 이렇게 벽으로 어, 약간 막혀 있는 상황이고, 운전자는 운전만 해라, 뒤에 있는 사람은 열심히 이걸 누릴 테니 우리는 영화를 볼 테니 너는 운전을 해라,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기분이 안 좋긴 하지만 운전자는 이제 운전을 해야 됩니다. 예, 뒤를 보면 안 돼요. 어, 뒷좌석에선 이렇게 가족들이 깔깔거리며 나오는 영화나 테레비를 보면서 즐거운 여행을 할 수 있다 있게끔 보여지네요. 그랜드스타렉스 리무진은 뭐 제가 보기엔 가장 하이라이트는 결론은 이거예요. 이, 이, 이 구조물, 이 구조물과 그리고 이 시트, 이 비행기의 일 등석과 같은 이 느낌의 어떤 이런 시트들, 디자인들, 어, 이런 모습이 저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레일을 이제 끝까지 깔아가지고 좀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원하면 뒤에서 차박을 하고 이렇게까지 해줬으면 좋을 뻔 했는데 뭐 차박을 할 정도의 그런 상태는 아니고요. 이거를 최대한 당긴, 당기게 되면, 어, 당긴다고 해도 얘가 다, 다 전동 시트예요. 이게 어, 요렇게까지밖에 안 당겨지네요. 그래서 뒷좌석이 없으면 모르는데, 아, 딱 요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가지고 어떻게 개조해서 차박을 생각하셨다? 아, 그거는 이제 포기하셔야 되고요.